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의 연인들 사랑에도 레시피가 있나요? 10화 제 마지막 회. 마지막으로 만든 와플을 내게 주겠다며 날 부른 그 사람. 퇴근길 그의 가게에 들렀다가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과 마주쳤다. 그리고 어느새 우리 셋은 한 국수집에 함께 들어와 있었다.
어, 먼저 먹고 있을래? 나 손 좀 씻고 올게.
그가 나간 사이 여자는 내게 이러저런 걸 물었다. 음식이 입에 맞냐는 둥, 둘이 어떻게 만났냐는 둥. 그녀는 이런 말도 했다. 이깟 국수 아무리 맛있어도 안 먹으면 그만인 줄 알았는데 시간 지나고 보니 그립더라고. 화가 났다. 국수가 아니라 꼭 그를 두고 하는 말 같아서.
국수 벌써 나왔네. 먼저 먹고들 있지, 왜?
같이 먹자고.
어, 둘이 무슨 얘기 하고 있었어?
우리가 어떻게 만났는지 궁금해하시더라고.
아, 이주 너는 뭔 그런 걸 묻고 그래.
아니야, 신경 쓰이지. 설명해 드려야지. 제가 준원 씨 가게 단골이었는데요. 사실 준원 씨한테 흑심이 좀 있었어요. 준원 씨도 애인 없대서 친구처럼 친하게 지냈어요. 아, 물론 지금은 아니죠. 이주 씨가 나타났으니까. 안 그래도 그만 만나려고요. 이 남자 마음이 워낙 그쪽한테 기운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나이가 있는데 가능성 없는 남자한테 목맬 순 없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좋아한 것도 아니었고.
은지야,
준원 씨도 들었지?
벌써 가려고?
이제 귀찮게 안 할게. 잘 살아. 저기, 근데요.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아까 말한 그런 마음, 그건 좀 아니라고 봐요. 없으면 그만 그러다 진짜 없어지면 섭섭하고 다시 만나선 또 그런가 보다 하는 거. 그깟 국수 한 그릇이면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의 전화번호를 썼다 지우기를 몇 번이나 반복했다. 벌써 새벽 2시. 후회가 밀려온다. 내가 왜 그랬을까? 주제넘고 쓸데도 없는 그런 말을 해서 왠지 내 마음만 들킨 것 같다. 출퇴근할 때마다, 와플 가게 앞을 지날 때마다 그쪽을 쳐다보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어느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마음속으로 주문을 외워본다. 돌아보지 마라, 돌아보지 마라. 돌아보면 돌이 된다. 하지만 기어이 그쪽을 쳐다보고야 만다. 낯선 풍경을 확인하고 나면 가슴이 정말 돌이 되는 것 같다. 지하철을 기다리는데 그에게서 문자가 왔다.
잘 지내?
한참을 망설이다 답을 보냈다. 그럭저럭.
지금 어디야?
지하철 집 가는 중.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안부를 묻는 그에게 나도 안부를 물었다. 그리고 지하철 출구 계단을 올라가는 길.
은지야!
어? 뭐야, 여기 왜 있어?
근처에 볼 일이 있어 왔는데 비가 오잖아. 우산 같이 쓸까?
준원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참 못됐다.
왜?
여긴 왜 왔어?
같이 우산 쓰러 왔다니까?
그러니까 왜 우산을 씌워주러 오냐고. 내가 국수야? 없음 그만이다 싶었는데 막상 안 보니까 궁금해?
그런 거 아니야.
처음에도 말했지. 나 현실적이라고. 내가 미련 가질까 봐 그거 들춰보러 온 거면 다신 이러지 마.
가방으로 머리만 겨우 가린 채 빗속으로 뛰어들었다. 등 뒤에서 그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고스란히 느껴졌다. 그리고 그날 밤. 여보세요? 아, 이주 씨? 이 시간에 무슨 일... 예. 아니, 만난 건 맞는데 그쪽이 생각하는... 네? 와플 가게요? 준원 씨 회사 들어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난 몰랐어요. 두 사람 헤어졌어요? 그녀의 전화를 받고 난 후 그럴 리 없다 생각하면서도 지하철역 주변을 두리번거린다. 저녁부터 비가 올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우산을 챙기지 않았다. 우산 없이 지하철역을 나서 빗속을 헤치고 걸어간다. 지하철역 바로 앞에 새로 문을 연 와플 가게를 향해. 가게 유리창엔 적힌 글씨가 보인다. 재료가 떨어져 그냥 가셨나요? 내일 다시 와주세요. 와플 하나 공짜로 드립니다. 쏟아지는 빗속에 난 계속 그렇게 서 있다. 와플 가게의 불빛도 계속 그렇게 반짝이고 있다.